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실족하게 하는 자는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하시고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귀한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단락으로 말씀을 증가할 텐데, 첫째, 실족하게 또는 넘어지게 또는 범죄하게, 같은 부분이 이렇게 세 갈래로 번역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의미가 뭔지를 살펴보고 그 다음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족하게, 이런 말은 예수님께서 8차례에 걸쳐서 전체로는 10개 절이 등장하죠. 그러니까 주로 예수님께서 실족하게라는 말을 사용하셨어요. 그 실족하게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니까 스칸달리조 해가지고 스캔들, 요즘 현대어로 말하면 스캔들의 어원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넘어지게라고 번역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실족하게와 넘어지게가 다른 의미냐? 아니고요. 동일한 스칸달론이라는 단어가 넘어지게라고 이렇게 번역이 됐죠. 그래서 스칸달론 또는 스칸달리조라고 말씀하신 이 부분은 대개는 실족하게, 실족하게 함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고, 또 일부 절에서는 넘어지게 이렇게 번역이 됐는데, 그럼 범죄하게는 뭔가? 이거는 이제 새 번역, 표준 새 번역 또는 공동 번역에서 이 단어를 범죄하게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나 범죄하게라는 번역보다는 실족하게라고 하는 번역을 쓰는 것이 더 맞는 것 같다. 자, 그래서 실족하게, 넘어지게 그 참 의미는 무엇인가? 여기 보시면은 눈 내리는 날에 어떤 두 여성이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가 오길 기다리고 있는 모습 같은데요. 둘이 옆에 서서 이야기를 주고받는 모습이 아니고 각자 이렇게 앞뒤로 서서 외롭게 대화가 없는 그런 상태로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것과 오늘의 그 넘어지게 또는 실족하게 이것이 통한다 해서 제가 이 사진을 제시했는데요. 자, 우선 첫 번째로 그 세 가지 번역 중에 죄를 짓게라는 말은 사실은 정확히 맞지 않는 것 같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칸달리조 해서 넘어지게 하다 하는 동사가 어떻게 보면 다 죄를 짓는 삶은 아닌데 그렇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이 죄를 짓게는 아니면 그러면 실족하게 넘어지게는 도대체 어떻게 한다는 의미냐? 대개는 신앙공동체, 교회죠. 를 떠나게 하는 그 행위를 말해요. 왜 교회를 떠납니까? 그 교회 가운데 어떤 집사님께 내가 상처를 크게 입었다. 그러면은 그 교회를 떠나게 되죠. 제가 고등부를 담임 맡아서 목회를 시작을 했었는데요. 그때 학생들끼리 어떤 교제가 있다가 깨어지면 둘이 다 교회를 떠난대요. 그걸 고지 안 들었는데 나중에 겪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교제가 깨지는 데서 입은 상처 때문에 그 공동체, 그 교회, 자기가 몸담고 있던 고등부를 떠나는 그런 일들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실족하게 또는 넘어지게라는 말은 신앙 공동체, 교회를 떠나게 하는 그런 행위를 말한다. 또는 가정과 사회를 떠나게 해요. 결과적으로 다 떠나서 하나님을 등지고 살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실족하게 한다, 넘어지게 한다 하는 그 의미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등지고 살면서 또 신앙 공동체도 떠나고 가정과 사회도 떠나서 부모님과 연락도 안 하고 지내고 막 이렇게 살면 결국 어떻게 되는가. 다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자포자기 속에서 죄된 삶을 살게 되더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실족하게 넘어지게의 참뜻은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다 하는 걸 기억하시기 바라고, 최근에 제가 넷플릭스의 다큐멘터리 중에 one of us, 우리 중에 한 사람 이런 뜻인데, 미국의 뉴욕 강 이쪽 남쪽에 브루클린 지역이 있죠. 거기에 초정통 유대주의 공동체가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이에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초정통 유대주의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이 아래 그림 보시면 이 귀 옆에 여기서 자라는 머리카락을 절대로 안 건드려요. 그래서 그걸 닦고 다시 꼬아서 내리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주렁주렁 양쪽에, 그리고 검은 두터운 양복, 검은 모자, 이걸 쓰고 있는 게 그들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 나치의 대학살에 미국으로 도피한 분들이 이룬 공동체다, 이렇게들 흔히 말하죠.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안식일이 되면 이렇게 여럿이 나와서 행사를 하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이 영화 One of Us는 뭐냐면 거기서 벗어나려는 세 사람의 투쟁을 상세하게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한 사람, 실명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청년이에요. 18세 된 청년인데 8살 때 여름 캠프에서 그 교장에게 강간을 당했대요. 그게 그에게 큰 상처가 됐어요. 그래서 결국은 청년이 됐을 때 이 유대 공동체를 벗어나는 그런 행보를 보이고 그게 자세히 다뤄져 있어요. 제가 초정통 유대주의 공동체를 옹호하는 것도 아니고 그들을 정죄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그 유대 공동체에서 나오면은 사람이 살아가기가 어렵대요. 모든 사람들이 일시에 그를 사람이 아닌 그런 존재로 대하고 쌀쌀맞게 심지어 부모조차도 관계가 끊어지고 이렇게 되고, 또 그동안에 공동체 안에서 가르치는 교육만 받고 자라왔기 때문에 당장 거기서 벗어나면 살아갈 길이 없대요. 그러나 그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그 공동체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그들의 삶을 잘 다루고 있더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8장 6절에 이와 관련된 말씀을 하고 계신데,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저는 어릴 적에 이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충격을 받았지요. 야, 이게 얼마나 무서운 죄기에 목에다 연자 맷돌을 매달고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던져지는 것이 오히려 낫다고 말씀하시는가. 그렇다면 이 죄악의 벌은 실제로는 얼마나 더 심한 벌이겠는가. 그러니까 그 벌을 피하기 위해서 연자 맷돌을 메고 바다에 던져지는 게 낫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 죄악이 뭐예요? 남을 실족하게 하는 죄악이에요. 그래서 아주 쉽게 생각하기를 내가 남을 죄를 짓게 하면 그런 형벌을 당한다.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하게 죄를 짓게 하는 것보다는 더 심한 거죠. 그 공동체를 떠나서 하나님의 사랑을 등지고 어두움 가운데 처해서 자기의 상처를 아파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만들면 그 한 영혼을 잃어버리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했어요. 그런데 그 귀한 영혼을 영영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사랑 안에, 날개 그늘 아래서 떠나서 홀로 저렇게 어두운 데 처해서 죄를 범하면서 살아가게 그렇게 말하면 그 영혼이 결국 구원에서 멀어지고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주님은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죄로 여기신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작은 자 중 하나라 그랬죠. 바로 18장 6절 앞에 내용들을 보면은 실제로 어린아이 하나를 예수님께서 자기 앞에 세우시고 이 어린아이와 같이 천국을 영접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런 내용을 가르치시면서 이어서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이 작은 자라는 것은 어떤 지위가 낮다든지 그런 걸 떠나서 실제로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는 충격도 잘 받고요. 상처도 잘 입고 또는 새로운 것을 접할 때마다 감수성이 있어서 그걸 잘 받아들이는 존재가 어린아이예요. 그래서 천국 복음도 전파되면 그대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천국에 대한 아름다운 꿈을 꾸고 이런 존재인데 그런 어린아이를 상처를 입혀서 아까 봤지요? 그 8살 때 캠프 교장이 강간을 했대요. 그게 마음의 상처가 되고 잊혀지질 않고 그래서 그 존재가 깨지고 결국 공동체를 떠나게 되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린아이를 잘못 대우해서 그가 실패한 인생이 되게 하면 차라리 너는 연자맷돌을 메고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낫다. 주님은 분명히 그렇게 말씀했어요. 왜요? 예수님은 우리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지극히 작은 한 사람이라도 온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보시기 때문에 그 영혼을 파괴하는 일은 결코 용납될 수 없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절 보니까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우리 세상에 복잡하게 돌아가고 이런저런 일이 있고 하다 보니까 그 가운데서 이런 일이 피치 못하게 일어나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남을 파괴하고 남의 영혼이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자포자기 가운데 살아가게 하고 이런 일을 저지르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뜨려져서 그 벌을 감당하는 것이 오히려 가벼운 벌이다. 실제로 그가 당할 일은 감당할 수 없는 벌이 될 것이다. 심판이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이죠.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 심판을 내리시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13장 41절에서 43절의 말씀을 보니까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자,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죄, 남을 실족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그런 죄악은 도저히 용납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 천사들을 보내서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 새 번역에는 죄를 짓게 하는 자들, 또 남을 죄 짓게 하는 자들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마는 어쨌든 그 스칸달리조라는 동사예요. 자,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 같은 부류입니다. 자기들도 불법을 행하고 또 남도 불법을 행하고 넘어지게 하는 그런 사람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 넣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러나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남에게 상처를 입히고 피해를 입히고 남을 넘어지게 하고 죄짓게 하고 이런 삶은 결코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의인의 삶을 살아서 주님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복 있는 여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 단락이에요. 누가 누구를 무엇으로 넘어지게 하고 실족하게 하는가? 첫째 보니까 놀랍게도 내 자신이 나를 실족하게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29절 상반절, 30절 상반절을 보니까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분명히 나오죠? 실족하게 하거든. 뭐가요? 내 오른 눈이. 그러니까 내 자신이 나를 실족하게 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나를 잘 관리하고 절제하지 않으면 내가 나를 망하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이렇게 해서 내 자신이 나를 실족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라면 차라리 내 스스로 결단을 내리고 뽑아내버리고 잘라내버리고 내 삶의 일부라도 내 던져버리고 바로 사는 우리가 돼야겠다 하는 거죠. 자, 둘째는 어른이 어린 아이를, 부모가 자녀를, 상사가 부하를, 그러니까 다 자기 관리 밑에 있는 자기의 책임 밑에 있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이들에게 우리가 잘못하면은 상처를 입히고 넘어지게 하고 또 실족하게 하는 그런 일을 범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요즘 우리 한국에서 많이 문제되지 않습니까? 아동학대가 왜 그렇게 많이 늘어나는지요? 또 자세히 보니까요, 이혼 가정에서 그런 일이 많아요. 그래서 계모나 계부 밑에서 어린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 부모의 학대를 당하고요. 체중이 13kg가 돼야 될 어린이가 6kg가 되고 반도 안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자주 생기고 있어요.
또는 일상적인 관계에서 남자가 여자를, 또 여자가 남자를 성폭행을 하거나 또는 학대를 하거나 이런 일이 많아요. 남편이 부인을 그렇게 하는 수도 있고요. 또는 데이트 중에 벌어지는 그런 일들도 있고요. 또 심지어 성직자가 성도를 성폭행을 하기도 하고 가스라이팅을 해가지고 그들을 노예 삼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는 거예요. 또 자녀가 노부모를 학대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내국인이 외국인을 학대하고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22장 21절 말씀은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스스로가 나그네였을 때 그 애굽 사람들에게 당했던 학대 기억하고, 그러니 너희는 너희 가운데 있는 나그네를 압제하지 마라. 자, 우리 대한민국이 급속히 발전하고 경제 부흥을 이루니까 많은 외국인들이 이주 노동자로서 대한민국 안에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상처를 입고 울부짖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면하려면 그런 일이 없어야 돼요. 외국인을 사랑하고 아껴주고 이러면서 품을 줄 알아야 발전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무엇으로 이들을 넘어지게 하고 실족하게 합니까? 첫째로 보니까 폭행과 학대예요. 실제적인 폭행, 실제적인 학대죠. 그래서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폭력도 있고요. 가정폭력, 또 학교 안에서 이루어지는 폭력, 학폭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자, 그런 일이 있고요. 또 아동학대가 있어요. 배우자 학대가 있습니다. 노부모 학대가 있어요. 자, 그리고 폭언, 말로서 이런 남을 넘어지게 하고 상처를 입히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심판을 당하게 되겠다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폭언을 해선 안 된다. 자, 그 다음엔 또 성폭력, 성적 학대 이런 걸로 남을 넘어지기도 하고요. 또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넘어가기 쉬운데 본이 되지 않는 삶을 통해서 남에게 상처를 입히기도 하고 남을 넘어지기도 한다. 예를 들어서 외동딸이 결혼을 않겠답니다. 그 내막을 알고 보니까 자기 아버지의 행동을 보고 나는 저런 남자와 결혼할 수 없다. 그래서 차라리 결혼하지 않겠다고 결심한 그런 딸이 있는 걸 봤어요. 뭘 어떻게 잘못했길래 딸이 그럴까? 술 때문에 그런 경우가 참 많고요. 또는 그 아버지의 그 불륜 이런 걸 보고서 그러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본이 되지 않는 삶이 남을 넘어지게 하는 경우도 있다. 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넘어지게 함을 막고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첫째는 부드러운 말을 써야 돼요. 특히 어린이들과 약자들에게 언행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리다고 우리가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 어린이들이면은 오히려 그들에게 존댓말을 써줘서 그들이 그걸 배울 수 있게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또 약자들에게도 언행을 여러분들이 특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급히 화해부터 하라 예수님은 가르치고 있어요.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려고 하는 순간에 갑자기 떠올랐어요. 뭐가 떠올라요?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구나. 아, 내가 이걸 잘못했구나. 형제가 마음에 얼마나 속상해하고 마음 아파하겠는가. 그런 생각이 떠오르면 하나님께 드리려던 예물도 제단 앞에 두고 급히 가서 먼저 가서 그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자, 그렇게 주님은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형제와 화목하고 그에게 입힌 상처를 회복하게 하는 그 일은 예배보다 더 앞서는 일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제물을 제단에 드리는 그러한 주님의 교훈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나 형제와 화목하는 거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 것을 잠언에 말씀하고 있어요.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자, 우리가 형제를 노엽게 했다면, 즉 원망 들을 만한 짓을 했다면 그와 화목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가서 말 몇 마디 미안하네 뭐 이렇게 해서 되질 않는다는 거죠. 마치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렵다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그래서 형제를 노엽게 하면 회복하기가 결코 쉽지 않다. 이걸 기억하시고 평소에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주님의 가르치심을 따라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실족하게 하는 자가 처할 운명은 무엇입니까? 아까 우리가 두 차례나 봤는데 실족하게 하는 일이 있을 수는 없으나 남을 실족하게 하는 자는 화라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메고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오히려 낫다. 그렇다면 실족하게 하는 자가 처할 운명은 이거보다 더 심한 심판이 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천사를 먼저 보내서 그 넘어지게 하는 것들을 다 걷어들이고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다 걷어들여서 꺼지지 않는 풀무불에 던져 넣겠다고 하신 그게 바로 실족하게 하는 자가 처할 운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남들 실족하게 하고 나 몰라라, 나는 평안히 살고 잊어먹고 살 수 있겠습니까? 이거 생각하시면 결코 그럴 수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남에게 입힌 피해가 있지 않는가, 남을 상처를 입혀서 실족하게 해서 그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저 어두운 데 가서 울며 살고 있지 않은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내 생을 살면서 지금까지 그런 일이 있었다면 할 수만 있다면 회복하고 화해하고 그 상처를 낫게 해줄 의무가 내게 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남에게 깊은 상처를 입혀 그 사람이 하나님의 품을 떠나 어둠 속에서 아파하며 살아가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주님은 실족하게 또는 넘어지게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런 악행은 결코 용납될 수 없기에 주님은 다시 오실 때에 천사들을 먼저 보내어 넘어지게 하는 것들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모아 영원한 풀무불에 던져버리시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이웃을 넘어지게 하고도 회개치 않고 상처 회복에 최선을 다하지 않은 일이 있다면 속히 회개하고 상대방의 상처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의 두려운 심판을 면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모든 성도님들은 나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내가 혹시라도 내 이웃에게 상처를 입히고 그들로 실족하게 한 일이 있다면 반드시 회개하고 그 상처 회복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